라스트 에폭을 플레이하면서 알게 된 알아둬야 할 팁 간단하게 정리해봤습니다. 꼭 알려드리고 싶은 게임을 플레이할 때 필요한 꿀팁 7가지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바로 시작하시죠. 자, 첫 번째, 원하는 고유템 드랍 위치 확인하는 법입니다. 구글 크롬을 켜줍니다. 익스플로러도 상관없지만 툴즈 사이트 자체가 영문 사이트라 저는 자동 번역 기능이 편리한 크롬을 사용합니다. 들어가시면 상단에 이제 번역 버튼이 있습니다. 번역을 하시고 이제 자원을 누르시면 품목이라고 있을 거예요. 이 품목이라는 카테고리를 누르시면은 이쪽에 이제 고유 및 세트 아이템이 있어요. 요걸 눌러보세요. 자, 클릭하고 나시면 아이템 필터가 쭉 이제 아이템들이 나오고 필터가 있습니다. 요 필터에 예를 들면 여기 주판 막대 있죠. 주판 치면은 안 나옵니다. 왜 안 나오냐면은 지금 이 사이트는 영문이에요. 저희가 보이는 것만 한글인 거예요. 그러니까 번역은 해주지만 저희가 말한 이제 채팅을 치는 거 통역은 안 해줍니다. 다행히도 필터를 사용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다행히 라스트 에폭에는 아직 아이템 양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자, 왼쪽 아이템 이쪽에 리스트가 있어요. 이 리스트에서 본인이 원하는 부위를 찾아서 클릭하시면 됩니다. 일단 저는 가장 핫한 아이템인 산꼭대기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산꼭대기는 헬멧이니까요. 헬멧 누르고 스크롤을 내려보시면요. 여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산꼭대기가 아닌 아이템이 있죠? 네, 맞아요. 라스트 에폭의 번역과 이 구글 크롬의 번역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름이 좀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필터가 아닌 스크롤을 사용해서 이제 검색을 해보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자, 그걸 명심하시고 이제 검색하실 때는 그림과 아래 옵션 요것만 보고선 비교해가지고 찾으시면 됩니다. 자, 산꼭대기 찾았죠? 찾았으면 아래 보시면요. 여기 보면 아이템을 제외한 나머지 설명에 전설적 잠재력, 유효 레벨 해가지고 LP1, LP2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 다음에서 삭제됨, 그리고 지하산 뭐 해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자, LP 요거는 저희 잠재력입니다. 전설적 잠재력. 여기 옆에 이 위치에 붙는 전설적 잠재력 있죠? 그 내용이에요. 그 내용이 한 개에 뜨는 거는 좀 평범하게 뜨고, 두 개는 잘 안 뜨고, 세 개부터는 희귀하고, 네 개는 정말 잘 안 뜬다. 이런 식으로 이제 확률까지 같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서 삭제됨. 요거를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제는 이 아이템이 여기선 안 나온다 라고 이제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게 아닙니다. 번역 오류예요. 번역이 오류되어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from dropped. 자, <laughs> 여기서 이제 드랍이 된다. 저게 왜 다음에서 삭제됨으로 번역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여기서 드랍이 된다고 보여주는 겁니다. 자, 지하산 빛없는 아버 던전. 이게 이제 어두운 정자라고 지금 저희가 번역이 되어 있죠. 자, 이 던전에서 1등급, 그러니까 이 어두운 정자라는 건 저희가 들어가 보면은 1부터 4까지의 난이도가 있습니다. 그 난이도별 드랍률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서 나오니까 요 확률들이니까 여기서 이제 파밍을 해봐라 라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 있어요. 자, 이거 말고 다른 것도 한번 볼게요. 부패한 해골 바로 옆에 있는 거 볼게요. 부패한 해골 같은 경우엔 똑같이 이 잠재력에 대한 내용이 있고 그 아래 얘랑 좀 다릅니다. 대상 농장까지의 timeline, The Black Sun 이렇게 써있고 무작위 드랍, 공통 이렇게 써있습니다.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은, 자, 대상 농장까지의 타임라인이란 던전이 없는데요 할 수도 있어요. 그게 아니고요. 저희가 아이템을 드랍을 노리다 보면은 농사 짓는다라는 얘기를 해요. 네, 그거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자, 네가 농사 질라면은 The Black Sun, 우리 인게임에서는 이제 그 흑태양이죠. 흑태양에서 이제 파밍을 해라. 왜냐면은 무작위 드랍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이 블랙선으로 가라고 하는 이유는요. 블랙선의 이제 에코 보상이 헬멧이 있어요. 그래서 어차피 무작위 드랍이니까 좀 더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이제 거기서 파밍을 해라, 이 얘기입니다. 두 번째, 오로비스 골라잡기입니다. 오로비스를 잡을 때 오로비스가 불, 얼음, 번개 등 속성이 다르고 패턴이 다르다는 걸 아실 겁니다. 그리고 본인 빌드에 쉬운 오로비스가 있는 것도 아실 거예요. 오로비스 잡다가 죽으면요, 기껏 쌓아둔 오로비스의 응시, 요 오로비스의 응시 수치가 사라지니까요. 오로비스 어려운 오로비스를 굳이 갈 필요가 있습니까? 내가 잡기 쉬운 오로비스가 있는데. 그럼 골라 가시면 됩니다. 세 개의 에코에 들어가서요, 오로비스가 뭔지 확인을 하고, 자, 들어오시면은 오로비스가 어떤 건지 나옵니다. 그럼 마을로 가세요. 이제 어떻게 됐을까요? 오로비스의 응신 그대로 있고 저는 살아서 돌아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로비스가 어떤 속성인지 주변에 세 개의 에코를 둘러봅니다. 자, 다른 거 한번 가볼게요.
자, 요번엔 불이네요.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속성이 계속 나오니까요. 같은 곳에선 계속 같은 속성이 나와요. 다른 거 클릭하셔야 돼요. 이렇게 오로비스의 각 속성별로 이제 본인이 쉬운 거 가서 잡으시면 됩니다. 이 기본 수치는 조금씩 달라요. 뭐 얘는 7점, 얘는 10점, 뭐 다 다른데 저거 차이를 이제 너무 아까워하지 마시고요. 오로비스 응시 하나당 10점이잖아요. 그럼 두 개까지 쌓고선 이제 많이들 하시는데 저 두 개 날리는 것보다야 이제 오염 수치 조금 낮추는 게 낫습니다. 그리고 여담으로는 이제 보너스로 잡다가 자기가 잡기 쉬운 오로비스 잡다가 죽을 것 같을 때 포탈 타가지고 포탈 마을로 돌아오시면은 그것도 생존으로 쳐주니까요. 그런 식으로 포탈컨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오염도입니다. 오염도는 한 개의 맵에서만 올인으로 올리셔도 무방합니다. 이것저것 할 필요 없고 내가 축복 수치를 max로 찍고 싶은 맵 하나 잡고 혹은 내가 먹고 싶은 아이템이 나오는 곳을 타겟해서 그 맵만 죽어라 두시면 오염도는 계속 오를 거예요. 그럼 다른 맵들의 오염도는요? 하고 물어보실 수 있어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제 드래곤의 통치 오염도는 790입니다. 그러면 다른 데 한번 볼게요. 좀 낮아 보이는데 볼까요? 자, 겨울의 시대는 375입니다. 오염도는 내 모노리스 맵 중에서 가장 높은 오염도와 같아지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의 기억, 이제 에코를 클리어할 시에 보너스 오염이라는 게 이제 주어집니다. 보시면은 오른쪽에 보너스 오염이라고 182가 붙죠. 그래서 몇 판만 돌려도 이제 오염도가 거의 동일해져요. 이제 갭이 크면 클수록 저 보너스는 늘어나고요. 갭이 적으면 적을수록 이제 보너스는 줄어듭니다. 자, 그러면 오염도 올리는데 효율적인 루트가 있느냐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어요. 자, 보면 세계의 기억 맵은요, 보시면은 끝에 아무것도 없어요. 다른 에코들은 뭔가가 존재하는데요. 얘네는 없습니다. 없는 이유는 얘네가 끝이라는 소리예요. 얘를 클리어하면은 초기화되면서 이제 이 지금 거미줄처럼 퍼져 있는 이 맵들이 사라집니다. 자, 일단 가장 좋은 루트는요, 직선거리로 쭉 내려오시는 거예요.
직선거리로 내려오시면은 그냥 올라가도 돼요. 직선거리로 이동만 하면 됩니다. 왜냐면 저희는 끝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끝으로 가려면은 요리조리 가는 것보다는 직선으로 가는 게 아주 최단 이제 거리예요. 그러면 거의 한 90%의 확률로 직선 거리로 오면은 자, 4점짜리 이제 에코가 등장을 할 겁니다. 이게 원래 그런 건지 아니면은 버그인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항상 그렇더라고요. 이 에코가 좀 4점짜리가 가까이 있는데 이게 뭐 노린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직선거리로 가다 보면은 첫 에코는 이제 세계 기억 에코는 4점짜리가 나올 거예요. 그럼 그 4점짜리에서 옆으로 가지치기하고 내려가다 보면은 이제 7점, 뭐 9점, 10점 이렇게 계속 올라갈 거예요. 이런 식으로 찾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로비스의 응시 두 개 이상은 이제 오로비스의 응시의 그 포인트, 보너스, 오로비스 응시에 대한 보너스가 이제 차감이 되기 시작해요. 3점부터는 차감이 되기 시작하니까 2개까지만. 오로비스의 응시는 2개. 그럼 정리하면 자, 타임라인 불안전성에서 직선으로 최단거리로 에코를 찾는다. 3개의 에코를 찾았을 때 4점이면 그 주변 다른 길로 내려간다. 같은 방향으로 가셔야 돼요. 같은 방향, 다른 길로 내려간다. 그리고 나서 높은 오염도를 찾았다면 그 오염도를 오로비스의 응시 2개를 쌓고 깬다. 끝입니다. 네 번째, 안전성입니다. 안정성은 너무 쉽고 간단합니다. 기억하세요. 조건이 되면 출발해라. 일반 모노리스의 퀘스트는요, 이제 보시면 일반으로 보시면은 일반은 퀘스트는 3개예요. 위쪽 안전성에서 여기 지금 노란색으로 이제 활성화가 됐죠? 네, 여기까지 채워졌기 때문에 활성화가 된 거고요. 하나하나 이렇게 동일합니다. 도달하면은 열리고 도달하면 열려요. 마지막 걸 깨면은 클리어. 더 이상 이제 퀘스트를 진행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그냥 도달하면은 네, 클리어 하시면 돼요. 여기서 이 뒤쪽에 게이지가 더 있긴 한데 이게 더 채우고선 깨면은 뭐가 더 좋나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없습니다.
더 해도 뭐 보너스 이런 거 없어요. 그냥 깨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전설 모노리스에서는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어요. 자, 전설 모노리스에서도 똑같습니다. 오로비스의 응시가 지금 안정성 900에 들어갈 수 있다고 나와 있죠. 네, 지금 376이에요. 그러면 900까지 채우면 바로 들어가서 깨면 오로비스의 응시가 하나가 쌓입니다. 뭐 더 모아가지고 나중에 깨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굳이 이게 max치가 존재합니다. 안정성도 막 1700, 1600 뭐 이런 식으로 max가 존재해요. 그래서 괜히 손해보지 마시고 그냥 에코 어느 정도 그 안정성 어느 정도 차고 나면은 테스트 에코 클리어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자, 여기 안정성 보시면은 여기 초록색 게이지가 두 개가 있을 거예요. 네, 이게 뭐냐면요, 이 맵 에코를 그냥 클리어 했을 때 주는 기본 점수 50점, 그리고 여기 보너스 점수, 이 안에 들어가시면요, 맵에 들어가면은 몬스터를 한 마리만 잡아도 오른쪽 하단에 보너스 점수라는 게 뜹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몬스터를 잡으면 오른쪽에 보너스 안정성이라는 게 보이죠? 네. 저 게이지를 다 채우면은, 자, 여기 102점이라고 써 있어요. 102점이라고 써 있죠? 그럼 방금 전에 클릭한 게 보시면 152점이에요. 왜 102점, 152점 다를까요? 기본적으로 50점을 주고 보너스로 102점을 주니까 152점까지 채울 수 있다. 그러니까 들어가서 아무것도 안 잡고 빵점으로 했을 때, 그게 가능한지는 모르겠지만 그랬을 때 50점, 그냥 클리어만 해도 50점 주겠다. 근데 그 안에서 보너스 안정성이라는 게 있는데 그걸 가득 채우면 152점까지도 얻을 수 있다. 이겁니다. 끝입니다. 다섯 번째, 스킬 전문화 초기화하고 빠르게 만렙 만들기입니다. 자, 일단은 스킬 하나를 전문화를 취소해 볼게요. 취소하고 나서 이제 다시 등록을 하시면요, 저는 기본적으로 10개가 생기는데요. 10개 이후에 10개를 더 찍을 수 있는데 경험치, 레벨업을 해야지 찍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되게 빨리 될까요? 눈치채셨습니까? 방금 보여드렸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전문화를 초기화를 시키고, 이거는 뭐 하나로 하셔도 되고 10개로 뭐 5개 다 하셔도 돼요. 네, 다 초기화 하셔도 한 번에 다 오릅니다. 자, 등록 다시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상으로 남겨놓은 경험치 먹습니다. 먹고 나면 다 만렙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운명진영 렌즈 활용법입니다. 운명진영은 렌즈라는 게 존재합니다. 렌즈는 예언 퀘스트를 할 때 이제 좌측 하단에 각 방향에 별 3개 장착이 가능합니다. 요게 예언 퀘스트고요. 자, 관성대로 가볼게요. 저희가 이제 퀘스트 받는 곳입니다. 자, 여기가 방금 말씀드렸던 왼쪽에 렌즈, 요 렌즈예요. 자, 렌즈는요, 어디서 사시냐면은 요 아래로 내려가시면은 여기 렌즈 상인이 있습니다.
I knew you had something to ask. It will be my pleasure to satisfy your curiosity.
얘가 상인인데요. 여기 전속 렌즈랑 통용 렌즈 이렇게 있습니다. 자, 전속 렌즈는요, 내가 예언 퀘스트를 초기화할 때 나오고 싶은 보상이 더 잘 나오게 해주는 렌즈입니다. 보시면 뭐 이 신상을 이제 찾을 확률이 높아진다든지 활을 찾을 확률, 뭐 갑바, 뭐 지팡이 뭐 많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거 렌즈를 껴주시면 돼요. 그리고 통용 렌즈. 통용 렌즈는 이제 예언 퀘스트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렌즈예요. 각 컨텐츠들이 나오지 않는, 예를 들면은 뭐 투기장, 그러니까 아레나죠. 아레나에서 뭘 깨라 이런 퀘스트들이 있어요. 아레나에서 깨는 것들이 안 나오게, 그 예언 퀘스트 목록에 안 나오게 만들어주는 렌즈입니다. 각각의 컨텐츠들이 다 있고요. 그 다음에 보상을 좀 더 많이 주는 렌즈, 그리고 여기 보유 아이템, 뭐 고급 아이템, 세트 아이템 이렇게 범용적으로 올려주는 아이템, 렌즈 이런 게 있습니다. 이 렌즈를 꼈을 때 어떤 효과를 주느냐면요. 그러니까 저희가 매핑을 할 때 효과가 전혀 없어요. 그럴 때 효과 있는 게 아니고요. 보시면 지금 조건 아레나라고 있죠. 제가 아까 아레나 없앨 수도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새로 고침을 누를 때 아레나가 안 뜨는 거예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 렌즈 보시면은 각 등급마다 고유 아이템 찾을 확률이 증가한다. 그러면 지금 제가 여기서 뭐 매핑을 할 때 고유 아이템 등장 확률이 높아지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 새로 고침을 했을 때 요 고유 아이템 퀘스트, 고유 아이템 퀘스트가 뜰 확률이 높아진다 이거예요. 그러면 자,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금 보상이 2배가 제공이 되는 렌즈입니다. 자, 보통 지금 6개라고 나와 있잖아요. 요걸 뺀 상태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3개, 3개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렇게 이제 렌즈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렌즈는 기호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착각하시는 게 여기 지금 NPC가 이렇게 네 곳에 있잖아요. 이 네 곳을 돌아다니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냥 아무데나 한 곳 클릭하시고 지금 내가 도착한 데 여기거든요. 이 모양과 지금 보시면, 아이고, 지금 보시면 이 미니맵의 요 모양과 같죠? 네. 여기서 그냥 움직여도 자동으로 움직여지는 거예요. 뭐 여기랑 저기랑 다르겠지 하면서 가볼 필요 전혀 없습니다. 끝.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요거는 팁이라기보다는 팁이 맞아요. 네, 일곱 번째, 모노리스 안 열릴 때입니다. 보통 이제 모노리스 일반 퀘스트를 다 마치고 나서 전설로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전설로 가려고 하는데 모노리스가 전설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모노리스 전설에 가신 분들은 대부분 다 똑같은 얘기합니다. 뭐냐면은 이제 90 요 일반 던전 맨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 중에 요 위에 4개를 다 깨고 가운데 여기 위치로 걸어가면은 깨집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당연히 저 일반 다 깼으니까 되겠죠? 그러면서 이렇게 뛰어갑니다. 뛰어가서 여기 도착하면 원래 확 하면서 막 확대 축소되면서 열려야 되거든요. 근데 아무 동작을 안 해요. 보통 이제 쩔을 한 번이라도 봤던지 퀘스트를 이제 다 완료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전설 등급의 모노리스를 가던지 하셨을 때 이런 버그가 걸릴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전설 등급에 가 있는 그 파티원 아무에게나 여기 와서 소환 한번 해달라고 하세요. 그럼 여기 오면은 그 위치로 이동하기 해가지고 이 위치로 오시면요, 그때 열려요. 그러니까 이제 혹시 만약에 혼자 게임 하시는 분들 중에 이런 현상 있으시면요, 생방송 시간에 이제 귀 주시거나 아니면 밤 11시 이후에 제가 접속해 있다면은 귓말 주시면은 제가 여기로 소환을 하는 거 도와드릴 테니까요. 도움 필요하시면 귀 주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좀 다듬어지지가 않았죠? <laughs> 죄송합니다. 요즘 시간이 좀 없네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있다면 제가 어떻게든 여러분 핑계대고 시간을 유튜브에 쏟아붓도록 해보겠습니다. 다음엔 정말 잘 다듬어지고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유바.